여기 보시면 중앙도서관 저도 들은 건데 이게 지붕이 물결치잖아요.
네. 네네.
이게 하늘에서 보면은 책을 펼친 모양이래요.
아, 소름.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진짜 소름.
그러니까 그거 빨리 공부하라고 아예 건물 자체를 책으로 만들어 버렸다고.
아, 아, 우와.
네, 저도 들은 얘기라서 확실치는 않지만
근데 왠지 맞는 말일 것 같아요.
네, 에스컬레이터로 한번 2층으로 이동해 볼게요.
네. 아, 안 움직이는데?
주말이라
몰랐다. 진짜. 계단으로.
오늘 처음 계단을 밟는 것 같지 않아요? 근데
이렇게 중앙대가 좋아요. 처음 계단을 밟고 있어요. 포탈이 많아가지고.
운동을 시켜주는 이제 여기도 어떻게 보면 포탈이라고 할 수 있는데 법학 건물이랑 이어져 있죠.
네.
여기 지하 3층이.
그죠. 그래가지고 일로 들어가면 이제 법학관 3층이 되는 그런 건데 이렇게 다 한 층에 있지만 여기 건물에선 이게 지하 3층이고 여기선 3층이고 이런 이상한 되게 맞아요.
네, 네. 언덕에 있다가 보니까
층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저희 학교가. 저기는 에스컬레이터를 하고 있어요. 여기도 옆에 마찬가지로 계단이 진짜 이거 내려오려면 진짜 힘들거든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아니 왜 올라가는 것만 힘들다 생각하지?
진짜 학교 정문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계단만 이용했으면은 엄청 하체가 단련되는.
맞아요. <laughs>
이제 이 에스컬레이터 두 개를 한번 타면은 아까 법학관 3층이라고 했는데 금방 이제 6층이 되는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 층수 개념이 정말
<laughs>
신입생 때는 외울 필요는 없지만 뭐 약간 헷갈렸어요.
맞아요. 아, 그냥 약간 이동하는 그런 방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.
네. 아까 저희가 이용한 포탈 이용하면은 정문에서부터 중앙도서관까지 쉽게 올라올 수 있고 여기는 야외 에스컬레이터 이용하면 쉽게 올라갈 수 있고 드디어 후문에 도착합니다.
이제 여기가 거의 꼭대기죠, 학교에. <laughs>
네. 정상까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
와, 진짜 오래 걸렸다. <laughs> 서라벌 포탈을 타죠.
아, 서라벌 외관 엘리베이터 탈까요?
<laughs> 2층에 다시.
여기 보통 이용하시죠, 복사실?
맞아요. 여기가 카드를 엄청 싫어하세요.
아, 저도 네, 여기 이용했었거든요.
꼭 현금을
여기 이 길 따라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서 뽑고 여기 타고 올라갔거든요.
내야 좋아하시는.
여긴 어떻게 2층일 수가 있죠?
<laughs>
<laughs> 1층이.
문 반대편에서 열려요.
서라벌.
근데 엘리베이터에도 1층 없잖아요.
1층 계단, 이게 원래 엘리베이터가 없는 엘리베이터예요. 없었어요, 저 때는 그냥.
아, 진짜요?
네. 제가 2학년 때인가?
그래서 저는 진짜 1층이 없는 줄 알았어요, 아예.
원래 계단만 있는 건물인데 여기 밖에다 설치해 놓은 거잖아요, 엘리베이터.
헐. 헐. 저 그냥 진짜 계단으로만 다닐 뻔했네요. <laughs> 언제 생긴 거지? 이제 가면 어디로 가지?
이쪽으로 갈게요.
네, 이제 지금 있는 곳이 경영경제관이죠?
네.
저희 학교의 자랑거리? <laughs> 네. <laughs> 제 기준, 제 생각, 제 의견, 자랑거리.
랜드마크.
근데 저는 약간 충격적이었던 게 이